자, 대선 후보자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총 일곱 명이 했어요. 네, 세 명의 사진이 실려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 공직선거운동에 들어갑니다. 이분은 광화문부터 시작하고, 이분은 이제 가락시장부터 시작을 하고, 이분은 여수 방문으로 시작을 한다 그럽니다. 주말 내내 많이 놀라셨죠? 아, 진짜 제가 원래는 그 이번 주말에는 제가 어떻게 이틀 다 출근을 해가지고 뭐 뉴스를 안 볼래야 안 볼 수 없는 상황이긴 했는데, 제가 원래 주말에 뉴스를 잘 안 봐요. 좀 뉴스 보는 게 업인데 주말까지도 일하는 기분이라 갖고 뉴스 보면 일하는 기분이라서 뉴스를 잘 안 보는데, 뭐 어쩔 수 없이 보긴 봤지만 진짜 야, 이건 뉴스 안 보고 결론만 보면 이거 <laughs> 희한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정말 기도 안 차는 상황의 연속이었죠. 어쨌거나 뭐 결과적으로는 원칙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최악은 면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이라는 국민의힘의 어떤 배지 달고 있는 정치인들의 민낯을 제대로 봤죠. 정말 제대로 봤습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국민의힘의 문제점은 지지자들을 걱정시킨다. 지지, 지지자들은 걱정하는데 지들만 천하태평이고, 지들, 그 다음에 국민을, 국민의 마음을 사는 데는 지극히 무능하지만은 지네 안에 권력자의 마음을 사는 데는 더더욱 이렇게 나무랄 데 없이 유능하기 짝이 없다. 이런 말씀 자주 드렸는데, 국민을 지지자들을 걱정시키는 게 아니라 지지자들을 창피하는 지경, 창피하게 만드는 지경까지 갔어요. 예. 조선일보 제목입니다. 나락까지 갔다. 예, 전혀 과장되지 않죠. 정말 바닥을 보여줬습니다. 그나마 아, 당원들이 예, 국민의힘에서 배지 달고 있는 인간들보다 낫더라. 당원들이 그나마 최소한의 면은 세워줬다. 지지자들의 최소한의 면은 세워줬다. 무산시켜서 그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김문수 후보가 됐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됐는데, 음, 오늘 대부분 이제 김문수 후보가 이제 의원들한테 큰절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김문수 후보도 아, 테크니컬하게 좀 별로 나이스하지 못한 측면이 있어요. 사실은 좀 일을 이렇게까지 만들 일이었나 싶은 측면이 있어요. 좀 더 좀 유연하게 대처하면서도 본인이 유-, 유리하게 상황을 좀 끌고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아, 좀 무식하게 끌고 갔던 측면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아, 김문수 후보가 근데 막상 아, 후보가 돼서 어, 주말 내내 진짜 국민의힘 뉴스를 보면서 정말 한숨만 푹푹 쉬었는데 모처럼 반갑더라고요. 아, 그래, 좀 이 정도의 센스는 발휘해야지 뭐가 좀 되지. 그래도 이 사람들이 아직 경기를 포기하진 않았나 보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흥미로운 거는 음, 국민의힘이 진짜 정말로 나라까지 갔을 때 제 주변에서 이준석의 이름이, 이름의 거명 횟수가 진짜 급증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사람들이 전부 다 어, 그냥 이럴 바에 이준석을 찍지, 국민의힘은 아예 없애버리자, 국민의힘은 진짜 이거는 존재 가치가 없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국민의힘의 어쨌거나 저쨌거나 존재 가치를 스스로 입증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준석을 거명했던 사람들이 머릿속이 복잡해지죠. 그 딱 그 즈음에 이준석은 이제 빅텐트를 무산시켰어요. 어, 빅텐트라는 게 한덕수, 그 다음에 이낙연, 이준석, 이 정도가 이제 그 대상 아니었겠어요? 여기서 어, 이분은 뭐 자연스럽게 정리가 됐고, 어, 뭐 이분은 이 두 사람은 그 국민의힘이 나라까지 갔을 때 나 안 해. 그 순간에는 뭐 안 한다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자, 이제 국민의힘이 그나마 좀 약간 정상을 되찾은, 정상을 되찾은 상황에서 이분이야 원래 당이 다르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이 둘의 연합은 음, 제가 봤을 때 그냥 이준석은 끝까지 이제 그 완주 의사를 보이긴 하는데, 아, 이 둘의 연합 여부는 앞으로도 어, 계속 논란이 될 겁니다. 아, 투표지 인쇄 전까지는 최소한 기사가 나오느냐 마느냐를 떠나서 물밑에선 계속 얘기가 있을 것이고, 이 이준석 쪽에서 요즘에 자주 하는 말이 동탄 모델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동탄 모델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거 이해찬의 사자필승하고 똑같습니다. 이거는 지는 싸움이에요. 예, 이렇게 가서는 안 돼요. 근데 이제 이준석으로서는 여기서 지금 당장, 그러니까 그 단일화라고 하는 거는 늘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건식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타이밍이 상대방은 떨어지고 내가 올라가는 그 골든 크로스의 순간에 여론조사가 이루어지도록 협상을 하는 게 결국 단일화의 핵심이거든. 그러니까 이준석이 뭔가 사실은 지금 뭐 그냥 완주하겠다 그래야지 지금 뭐 뭐라 그러겠어요. 어, 근데 이준석이 이번에 이제 여론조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두 자릿수로 만약에 올라간다? 두 자릿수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난리를 친 어떤 그 효과로 지지율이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난리를 쳤건 어쨌든 간에 이제 최종 후보로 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게 어, 일 번이냐 이 번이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제 이 두 사람의 어떤 이 차 단일화의 움직임이 결정이 되겠죠. 만약에 여기서 이게 좀 떨어진 흐름으로 간다. 결국은 올라갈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느냐가 문제인데 결국은 올라갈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저 이준석 후보가 일단은 요번 주에 나오는 여론조사에서는 일단 올라갈 거예요. 근데 그게 올라가는 게 단지 두 자릿수 정도냐, 아니면은 선거 비용을 돌려받을 수 있는 십오 퍼센트를 넘는 수준이냐. 이게 일단 일 차 관건이고, 세 번째 관건은 이런 상승 흐름이 지속되느냐. 이런 변수들을 보면서 앞으로 한 이제 오늘부터 한 열흘, 열흘 정도까지는 요 얘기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시죠.